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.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, 일단은 두 곡선의 교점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y, y 같다고 하면요. 자, 요 값과 요 값이 같죠. 3x 세제곱 빼기 7x 제곱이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. 절로 넘기면요. 3x 세제곱 마이너스 6x 제곱 이렇게 되고요. 3x 제곱으로 묶어보면 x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 0 되는 값이요. x는 0일 때와 2일 때 이렇게 나옵니다. 0은 중근이 되겠네요. X값이 두 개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뭐 0부터 2까지 자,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되는데요. 자, 뺀 게 일단 요거였죠. 요거의 절대값 씌워주면 돼요. 절대값 씌워주는데 0부터 2까지니까 요 가운데 있는 1 한번 집어넣어 보면 음수 나오죠. 음수 나오기 때문에 자, 부호 반대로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에서 이거 빼면 되겠죠. 6x제곱 빼기 3x 세제곱. 잘 모르면요, 일단 계산한 다음에 결과가 음수면 그냥 마이너스 다시 곱해가지고 플러스로 만들어주면 됩니다. 적분해 보면은, 적분하면은 2x 세제곱 빼기 4분의 3의 x 4제곱 이렇게 돼요. 자, 2 대입해 보면요. 이거는 8이니까 2, 8에 16 되고요. 빼기. 자, 2 대입하면 4 약분되면은 4, 3, 12가 되겠네요. 0은 다 0이죠. 그래서 계산하면은 4. 답은 4가 됩니다. 4가 되고요. 또 요게 지금 이렇게 그래프 자체가 0에서 중근이죠. 2. 그러니까 0, 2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모양이다. 이렇게 되면요. 요거는 3차 함수와 직선이기 때문에 요 넓이 구하는 공식도 있죠. 12분의 3차 함계수, 3차 함계수가 3입니다. 그다음에 두 근의 차의 4제곱, 2 빼기 0의 4제곱 이렇게. 약분되면 4고요. 4도 약분하면은 4가 이렇게 나오겠죠. 이상입니다.